중국 서부 타클라마칸 사막, 이곳엔 위성에서 봐야만 확인되는 거대한 격자무늬가 있습니다. AI는 이 구조에 대해 이렇게 분석했습니다. 사막 한가운데 도로처럼 연결된 미로 같은 구조물, 기하학적인 연결선, 크기가 다른 선의 조합, 마치 누군가 설계한 것처럼 대칭적입니다. 더 이상한 건 부서진 부분이 없습니다. 사막 한복판인데도 도로처럼 깔린 이 구조물엔 갈라진 틈이나 파손 흔적이 전혀 없습니다. 또한 근처엔 관리하는 건물도 감시 장치도 없습니다. 이 정도 규모의 시설이라면 보통 운영시설이 주변에 있어야죠. AI는 마지막으로 이 점을 지적했습니다. 전체 표면엔 퇴적물로 보이는 회색 물질이 균일하게 덮여 있습니다. 마치 물속에 잠겨 있었다 굳어버린 듯한 흔적입니다. 과학자들은 타클라마칸 일대가 약 3만 년 전 초대형 호수로 뒤덮여 있었을 가능성이 높다고 보고 있습니다. 격자 구조 위를 덮고 흐른 듯한 선명한 퇴적 자국들, 특히 물의 흐름이 직선 구조를 넘어서며 흘러간 흔적처럼 보입니다. 바람에 날린 모래나 먼지가 아니라 실제로 물이 흐르며 침전시킨 흔적. 그렇다면 이 구조물은 3만 년 전에 그때 이미 물속에 있었던 걸까요?